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끼얌입니다. 오늘 제가 한번 어, 오늘은 어떤 곡을 준비해봤냐면 그 천진난만한 초등학생이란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오늘도 오늘 곡 설명하기에 앞서 어, 제 옆에 지금 여전히 어김없이 끼순이가 저랑 함께 나와 있습니다. 네, 끼순아 너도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전히 끼얌님과 함께하고 있는 미끼순입니다. 오늘도 역시 반갑습니다.
와, 역시 끼순이는 변함없이 착해요 진짜. 와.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곡 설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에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 비밀이 뭐냐면 그 제가 사실 어, 한 번에 바로 작곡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모든 곡들이 다 한 번에 작곡이 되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 곡은 어, 제가 무려 일 년에 걸쳐서 작곡을 했어요. 너, 너무 또 곡 설명을 길게 하면 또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이건 다음번에 곡 설명 영상만 따로 제가 만드는 걸로 하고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 간추려서 얘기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맨 앞부분은 이, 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즉 이천구 년 삼, 사월 그때 앞부분 조금, 그리고 중간 부분은 이천구 년 유월 그때 조금, 그리고 마지막에 단조로 바뀌는 부분은 어, 이천구 년 구월 그 시간에 조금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 작곡한 거를 합쳐가지고 합쳐서 곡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참 오랜 시간에 걸쳐서, 뭐 별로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그 좀 오랜 좀 긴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진 그런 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어, 제가 연습실에서 제가 엔딩 인사 한다, 한, 했, 했어야 했는데 깜빡해가지고 깜빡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대신 인사하는 거예요. 어, 차 소리 시끄럽죠? 네, 오늘 어쨌든 어, 즐거운 어, 감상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좋은 연주 했을 끼얌. 끼순아 너도 엔딩 인사. 어, 말실수를 하면 안 돼요. 지난번에 말실수해가지고 트라우마 생겼어요.
오늘도 좋은 연주 했을 끼순.